안녕하세요. 모든 것을 리뷰하는 쏭쏭스토리 쏭쏭입니다. 자, 오늘 리뷰해볼 상품은 바닐라부띠끄 허그 향수 사십 밀리리터짜리예요. 자, 요렇게 생겼어요. 요렇게. 이거랑 같이 산 바닐라부띠끄 허그 퍼퓸 바디로션이에요. 얘는 백오십 밀리리터예요. 음. 자, 이것을 한번 뿌려보겠습니다. 향은 랑방 향이랑 비슷해요. 뭔가 더 파우더리한 꽃향. 아무튼 좋습니다. 자, 요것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. 이거는 향수랑 향이 틀려요. 이거는 별로인 것 같아요. 향이 틀립니다. 촉촉하긴 촉촉하고요. 향수랑 향이 틀리다는 거 제 주관적인 느낌. 아무튼 향수가 향이 좋습니다. 이십 대 여성분들 쓰기 좋을 향인 것 같고요. 랑방 아르페지오 향이랑 비슷합니다. 하지만 얘가 더 흔하지 않고 더 괜찮다는 점. 가격도 저렴하니까 세일할 때 사세요. 괜찮습니다. 하지만 요것은 비추입니다. 제 생각입니다. 음, 향이 틀립니다. 끝!